영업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려운 사업자 시장을 가장 쉽게 강의하는 실전화법연구소 조대수 대표입니다. 요즘 같은 불경기와 국가적인 재난에 영업하시느라 정말 힘드시죠. 그렇지만 이 또한 지나갈 것이고, 이럴 때 만약에 사장님들을 방문한다면 아마 장시간 깊은 대화를 나눌 수 있을 건데요. 그냥 가시기 막연하지 않습니까? 사장님한테 도움이 될 만한 선물이 없을까 생각한다면 이 사업자 카드를 한번 관심 가지고 보시기 바랍니다. 최초에 삼 년 전에 만든 제 사업자 상담 카드입니다. 이것은 외우기 힘든 것들을 단순히 보면서 같이 이해시키면서 설명하는 그런 기능밖에 없었지만 이거로 인해서 고액받았다는 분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두 번째 카드는 더 대단한 반응을 일으켰죠. 이것은 좀 넓게 했고 질문의 순서, 그 다음에 그걸 받쳐주는 이론, 그리고 사장님을 데리고 오게 했습니다. 자, 올해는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따끈따끈한 최신 버전입니다. 이것을 보시면 보는 순간 사장님이 그게 뭐야? 하고 호기심을 가지는 겁니다. 왜 그러냐 하면 사장님들, 골프 좋아하는 사람들의 꿈의 색깔인 우승자가 입는 그린 자켓 색깔을 넣었거든요. 자, 보시면 S자, Success의 S를 넣어서 씨이오 Success 카드라고 넣어놨습니다. 하이브리드 기능이 많다는 얘기죠. 요렇게 책꽂이에 사장님 책꽂이에 꽂아놔도 씨이오 Success 카드라 그래서 계속 꺼내보게 될 거고요. 뒷장에는 사업하기 점점 힘드시죠? 하는 사장님 가슴 짠하게 울리는 공감을 해놨습니다. 자, 그럼 안에 내용을 한번 볼까요? 쫙 펼쳐서 작년에는 단면만 썼지만 올해는 양쪽 면에 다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우측 쪽을 꺼내서 보면, 자, 사장님 이 중에 혹시 뭐가 힘드세요 하면 노무산재, 세금, 법인전환, 상속증여 아이템이 나옵니다. 어떤 사장님도 한두 개는 반드시 알려달라고 할 거나 또는 고민이라고 하실 거예요. 그랬을 때 그 해당되는 카드를 가지고 여러분이 리드를 하는 건데요. 오 단계 질문의 순서를 넣고 그걸 받쳐주는 이론을 뒤에 넣어놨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쉽게 설명도 가능하지만 사이사이에 보험의 필요성이 묻어나게 쑥 들어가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렇다면 얘기가 쉬워질 거고요. 그래도 설명이 부족한 것 같다, 또는 내가 처음부터 설명할 자신이 없다면 여기 있는 큐알코드에 핸드폰을 비춰서 영상이 나오는 거를 알려주고 오십시오. 어떤 사람이 나올까요? 제가 나옵니다. 이 카드 저자인 제가 나와서 사장님 입장에서 철저하게 고객 입장에서 들으면 도움이 되게 제가 전문가답게 설명을 해놨습니다. 그럼 사장님이 훨씬 신뢰가 생겨서 여러분이 다음에 방문했을 때 얘기가 더 짧게 끝날 수 있고 고객 체결이 쉬워지겠죠. 그렇다면 한번 해볼 만 하실 거예요. 자, 이쪽에는 어떤 기능이 들어있는 카드가 있을까요?
우리가 사업장을 방문했을 때 뭘 물어봐야 될지 잘 모르잖아요. 헷갈리기도 하고 또 빼뜨려 먹는 게 있고. 그래서 제가 친절하게 사업장에 방문했을 때 그 사업장에 맞춰서 쓸 수 있는 다섯 종의 카드, 이 중에 몇 가지를 쓸 건가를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사업장 안전점검 카드입니다. 노무로 접근하는 카드도 있고요. 화재 배상으로 접근하는 카드도 있고 CEO플랜 상속 증여를 체크하는 카드도 있습니다. 또 올해 제도가 바뀐 것들을 체크해주는 기능도 넣어놨습니다. 다 사장님한테 도움될 만한 얘기들이고, 이 체크한 사항들을 바탕으로 가입 설계서를 갖다 드리면 훨씬 더 신뢰가 생겨서 사인할 가능성이 크겠죠. 자, 이 사업자 석세스 카드는 여러분들이 빨리 활용한다면 엄청난 무기가 될 것인데요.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네이버 대수로닷컴 통해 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되고, 또 저자 특강을 듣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은 아래 전화로 요청하시면 됩니다. 자, 사장님을 성공시키는 씨이오 석세스 카드는 당신도 성공시킬 것이라고 믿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올해 꿈꾸는 연봉 두 배 할 수 있다는 자신감으로 이 무기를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화이팅!